매일 아침 습관처럼 사 마시는 커피 한 잔, 요즘 평균 오천 원 정도 하죠. 하루 한 잔이면 한 달 십오만 원, 일 년이면 백팔십만 원입니다. 그럼 이 돈을 투자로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? 단순히 저축이 아니라 매달 십오만 원을 연 팔 퍼센트 수익률로 꾸준히 투자한다고 가정해 봅시다. 십 년 뒤 그 결과는 놀랍습니다. 총 납입액은 천팔백만 원이지만 복리의 힘으로 약 이천칠백만 원 이상이 됩니다. 커피 한 잔 줄인 돈이 구백만 원의 투자 수익으로 바뀌는 거죠. 이게 바로 소비의 기회비용입니다. 작은 지출을 줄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 돈을 돈을 낳는 구조로 바꾸는 게 핵심입니다. 만약 삼십 년 동안 꾸준히 유지한다면요. 총 납입 오천사백만 원이 약 일억 팔천만 원으로 불어납니다. 그냥 커피값이 아니라 은퇴자금 한 축이 되는 거죠. 물론 커피 한 잔의 행복을 포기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다만 매일의 습관이 장기적으로 어떤 자산을 만들 수 있는지를 숫자로 인식하는 순간 당신의 소비 패턴과 투자 마인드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돈이 모이지 않는 이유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습관이 돈을 새게 만들기 때문입니다. 커피 한 잔 값, 오늘부터 다르게 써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